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트래비스 스캇 나이키 SB 덩크 로우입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와 스케이트보드샵 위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판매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 혹은 백오십 불이었습니다. 저는 당첨되지 않아서 중개업체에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 검은색 실을 보시면 국내 어느 업체에서 샀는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쳐버린 가격 때문에 저도 미칠 뻔했지만 그래도 뿌듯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신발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여하튼 놀라운 신발이에요. resale 가격도 놀랍지만 디자인도 놀랍죠. 신발의 많은 디테일들과 전혀 다른 패턴 두 개를 섞었는데 이질적이거나 난잡하지 않습니다. 우선 체크무늬 upper의 패널에 검정색 swoosh 그리고 핑크색 swoosh가 있어요. 베이비 핑크 컬러의 나이키 글자가 자수로 새겨진 heel tab에서 나이키 swoosh들이 뻗어나오고 있죠. 나이키 swoosh가 upper의 사이드 패널 한가운데에 있는 것보다 역동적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overlay 파트들 위에는 반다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paisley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 사실 새겨진 건 아니고 paisley 패턴의 데님 소재로 제작된 직물이 이 위에 덮여진 것인데요. 이전에 클라포스, 클라 조던처럼 이걸 뜯어서 벗겨낼 수 있습니다. 혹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활동을 하다 보면 이 디테일이 제거될 수 있겠고요. 하지만 저는 이 디테일을 제거하지 않을 건데요. 이 안에 있는 Realtree camo 패턴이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는 paisley 문양이 화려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보풀하기 같은 실들이 있는 신발끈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텍사스 카우보이들이 들고 다니는 밧줄 같죠. 그리고 이 신발혀를 따라 위로 올라가면 Cactus Jack이라고 새겨진 설포 라벨도 신발혀 윗부분에 있고요. 나이키 에스비 덩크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신발답게 신발혀도 아주 통통하죠. 이 통통한 신발혀가 나이키 에스비 덩크의 특징들 중 하나인데요. 참고로 나이키 덩크 시리즈는 원래 농구화였어요. 에스비 덩크가 아니라 일반 덩크가 농구화였습니다. 최초에는 일반 덩크가 농구화로 생산이 됐었죠. 원래는 농구화였는데 이천이 년부터 나이키 에스비에서 덩크 프로 에스비를 출시하기 시작했고 지금에 이르렀죠. 덩크가 스케이트보드화로 만들어지면서 신발혀와 발목 부분이 통통해지고 푹신해졌어요. 신발혀에 고무 밴딩 스트랩이 추가된 것도 에스비 덩크의 특징 중 하나이고요. 그러나 가장 큰 차이를 가져온 요소는 신발의 cushioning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cushioning 시스템이죠. 에스비 덩크의 경우 신발의 깔창에 줌에어 유닛을 탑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이전 일반 덩크에는 이게 없었답니다. 이 줌에어 유닛이 cushioning 향상에 큰 기여를 했다고 하네요. 저는 사실 어 그냥 딱딱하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일반 덩크의 cushioning에 비해 좀 나아졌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insole도 예쁘네. 어찌되었든 사실 편한 신발은 아니에요. 피팅과 접지르기 보드를 탈 때 좋을지 어떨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평상시에 편해서 신는 신발은 아닙니다. 통기성도 그렇고 착화감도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죠. 게다가 신발 전면부의 내부 공간이 좁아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도 계셨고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신발을 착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발은 굉장히 멋있죠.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신어요. 불편하긴 하지만 뭐 감수할 만하고요. 솔직히 멋짐을 위해서 잃는 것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비싼 가격에 resell가에 구매했지만 후회하지 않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상반기 덩크들 중 가장 최고의 멋진 덩크라고 생각해요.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